설 명절을 맞아 정당, 국회의원, 지방의회 의원, 지방자치단체장, 입후보 예정자 등이 설 명절 인사를 하는 경우 공직선거법상 제한되는 행위들이 있습니다. 어떤 행위를 할 수 있고 할 수 없는지 알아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사월 칠일 실시하는 재보궐선거 관리를 위해 유관기관들의 선거 사무와 거소투표 신고 안내 등에 관한 협조를 요청하고 유기적 협조체제 구축에 나섰습니다. 사월 칠일에는 서울특별시장 보궐선거와 부산광역시장 보궐선거를 비롯해 전국에서 재보궐선거가 실시됩니다. 재보궐선거 일정에 대해 잠시 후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선거방송 뉴스입니다.
민족 대명절인 설입니다. 설 명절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문자 메시지나 연하장 등 다양한 방법으로 명절 인사를 하는데요.
그런데 정당이나 정치인 등이 명절 인사를 할 때 공직선거법상 제한이 되는 행위들이 있습니다. 어떤 행위들이 제한되는지 자세히 알아봅니다.
설 명절을 맞아 정당, 국회의원, 지방의회 의원, 지방자치단체장, 입후보 예정자 등이 설 명절 인사를 할 때 공직선거법상 제한되는 행위들이 있습니다. 특히 오는 사월 칠일 전국적으로 재보궐선거를 실시하기 때문에 재보궐선거를 실시하는 지역에서는 법에 위반되는 행위를 하지 않도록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데요. 국회의원이나 지방의회 의원은 설 명절을 맞아 자신의 직명과 성명을 밝혀 귀성 환영 현수막을 의원사무소 외벽에 게시할 수 있고, 정당은 명절 현수막을 해당 정당의 당사에 게시할 수 있습니다. 또 선거운동에 이르는 내용을 제외한 의례적인 명절 인사말을 문자 메시지로 전송할 수 있고, 명절 인사 내용의 글이나 동영상 등 정보를 자신 또는 타인이 개설한 인터넷 홈페이지 또는 그 게시판 대화방 등에 게시하거나 전자우편이나 트위터, 페이스북, 카카오톡, 네이트온 등 에스엔에스로 전송할 수 있습니다. 최근 공직선거법이 개정되면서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나 선거일이 아닌 때에 말로 하는 선거운동이 가능해졌는데요. 이에 따라 각종 행사장에서 참석자들과 일일이 악수나 인사를 하면서 말로 선거운동을 할 수 있고, 다수인이 왕래하는 공개 장소를 방문해 개별적으로 말로 선거운동을 할 수 있으며, 선거와 무관하게 개최된 옥내 집회에서 말로 선거운동을 하거나 송수화자 간 직접 통화하는 방식으로 전화를 이용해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입후보 예정자가 명절 인사를 빙자하여 특정 선거에 출마할 의사를 밝히면서 지지를 호소하는 등 선거운동 내용이 담긴 현수막을 게시하거나 인사장을 발송하거나 선거 공약이 게재된 인쇄물을 배부하면서 말로 선거운동을 하는 행위는 할 수 없습니다. 또 국회의원은 의원 사무소를 방문하는 선거구민에게 기념품이나 선물을 제공할 수 없고 선거구민 또는 선거구민과 연고가 있는 자를 대상으로 귀향 귀경버스를 무료로 제공하거나 대합실 등에서 다과나 음료 등도 제공해서는 안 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사월 칠일 재보궐선거와 내년 대통령 선거, 전국 동시지방선거를 앞두고 있는 만큼 입후보 예정자들이 택배를 이용해 선물을 제공하는 등의 기부 행위를 집중 단속하는 등 위법 행위가 발생하는 경우 고발 등 엄중하게 조치할 방침입니다. 금품이나 음식물 등을 제공받은 사람에게는 최고 삼천만 원의 범위에서 열 배 이상 오십 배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고 위법행위 신고자에게는 최고 오억 원의 포상금도 지급할 계획인데요. 만약 선거법 위반 행위를 발견하면 전국 어디서나 국번 없이 일삼구공 번으로 신고하면 됩니다. 한국선거방송 뉴스 김서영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재보궐선거 관리를 위해 유관기관을 대상으로 선거사무에 관한 협조를 요청하고 거소투표 신고 등에 관한 안내를 진행했습니다. 관련 내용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오는 사월 칠일 전국적으로 실시하는 재보궐선거의 관리를 위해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행정안전부, 국방부, 경찰청 등 유관기관을 대상으로 선거사무에 관한 협조와 거소투표 신고 등에 관한 안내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먼저 중앙선관위는 행정안전부, 교육부, 우정사업본부, 국방부, 경찰청 등 다섯 개 기관을 대상으로 선거사무에 관한 협조를 요청했는데요. 코로나십구 특별관리를 위한 이들 기관과의 공감대를 형성하고 지원을 유도하는 한편 선거사무의 차질 없는 수행과 유기적 협조체제 구축에 나섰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특별관리를 위해 행정안전부와 특별사전투표소, 선거일 자가격리자 투표 전담인력 지원 등의 대책을 마련하고 선거인 명부 작성, 군인 등 선거공보 신청 등 법정 선거사무 외에 시설 지원, 우편물 배송 시 수령 직원 성명 입력 철저 등의 행정적 업무 협조도 요청했습니다. 또한 중앙선관위는 행정안전부, 법무부, 보건복지부, 경찰청, 국방부, 병무청, 해양경찰청 등 일곱 개 기관의 거소투표 신고 등에 관한 안내 협조를 요청했는데요. 거소투표 신고 대상 여부와 장애인 거주시설 내 거소투표 신고인의 허위 신고 등 요건 심사를 강화하고 코로나십구 확진자를 대상으로 거소투표 신고 방법 안내와 신고 접수 시 본인 의사 여부 확인 등을 철저히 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재보궐선거가 실시되는 지역에 주민등록이 된 사람은 공직선거법에 따라 거소투표 신고가 가능하고 그 외의 선거인 중 선거일에 투표할 수 없는 사람은 누구든지 별도 신고 없이 재보궐선거가 실시되는 지역구의 각 읍면동에 설치된 사전투표소에서 투표할 수 있습니다.
오는 사월 칠일 서울특별시장과 부산광역시장 등 재보궐선거가 전국에서 실시됩니다. 이와 관련해 재보궐선거 일정을 자세히 알아봅니다.
오는 사월 칠일 전국 스무 개 선거구에서 재보궐선거가 실시됩니다. 실시 사유가 확정된 시도지사 선거는 서울특별시장 보궐선거, 부산광역시장 보궐선거 등 두 건, 구시군의 장선거는 울산광역시 남구청장 재선거, 경상남도 의령군수 재선거 등 두 건, 시도의회 의원 선거는 서울특별시 의회의원 재선거, 강북구 제일 선거구, 경기도 의회의원 보궐선거, 구리시 제일 선거구, 충청북도 의회의원 재선거, 보은군 선거구, 전라남도 의회의원 보궐선거, 순천시 제일 선거구, 전라남도 의회의원 보궐선거, 고흥군 제이 선거구, 경상남도 의회의원 보궐선거, 의령군 선거구, 경상남도 의회의원 재선거, 고성군 제일 선거구, 경상남도 의회의원 보궐선거, 함양군 선거구 등 여덟 건, 구시군 의회의원 선거는 영등포구 의회의원 보궐선거, 영등포구 바선거구, 송파구 의회의원 보궐선거, 송파구 라선거구, 울주군 의회의원 보궐선거, 울주군 나선거구, 파주시 의회의원 보궐선거, 파주시 가선거구, 예산군 의회의원 재선거, 예산군 라선거구, 김제시 의회의원 보궐선거, 김제시 나선거구, 보성군 의회의원 보궐선거, 보성군 다선거구, 함안군 의회의원 보궐선거, 함안군 다선거구 등 여덟 건입니다. 시도지사 재보궐선거의 예비후보자 등록 신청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팔일부터 지역구 시도의원, 지역구 자치구 시의원 및 장애 재보궐선거는 십이월 이십오일부터, 지역구 군의원 및 장애 재보궐선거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사일부터 예비후보자 등록 신청이 시작되는데요. 예비후보자 등록 신청을 마친 예비후보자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한편 이월 육일부터 선거일까지 지방자치단체장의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행위는 금지가 되고 삼월 팔일까지 입후보 제한을 받는 자는 그 직을 사직해야 합니다. 삼월 십육일부터 이십일은 선거인 명부 및 거소투표 신고인 명부 작성 기간인데 이 기간 중 거소투표 신고를 할 수 있고 군인 등은 선거 공보 발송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재보궐선거에 출마하고자 하는 후보자는 삼월 십팔일부터 삼월 십구일까지 이틀 동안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관할 선거구 선거관리위원회에 후보자 등록 신청을 해야 합니다. 후보자 등록을 마친 후보자는 삼월 이십오일부터 본격적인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데요. 선거일 전일인 사월 육일까지 가능합니다. 사월 이일부터 삼일까지 이틀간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사전투표가 실시되고 재보궐선거일인 사월 칠일은 임시공휴일이 아니며 투표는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실시됩니다. 근로자가 사전투표 기간과 선거일에 모두 근무할 경우 고용주에게 투표에 필요한 시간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재보궐선거 관리에 있어 국민이 신뢰하는 흠없는 선거관리를 위해 총력을 다하겠다면서 선거와 관련한 각종 문의사항은 국번 없이 일삼구공 번으로 전화하거나 선거법규 포털 사이트를 통해 안내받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정치관계법과 관련한 다양한 궁금증을 풀어주는 이것이 궁금하다 시간입니다.
오늘은 기부행위 금지에 대해서 이소민 리포터가 자세히 설명해드립니다.
오늘 이것이 궁금하다의 주제는 기부행위 금지입니다. 기부행위란 당사자 일방이 상대방에게 금품이나 기타 재산상 이익을 무상으로 제공하거나 일부 대가관계가 있더라도 급부와 반대급부 간의 불균형으로 그 일부가 무상이나 다름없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공직선거법은 이 같은 기부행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당해 선거구 안에 있는 자나 기관, 단체, 시설 및 선거구민의 모임이나 행사 또는 당해 선거구의 밖에 있더라도 그 선거구민과 연고가 있는 자나 기관, 단체, 시설에 대하여 금전, 물품, 기타 재산상 이익의 제공, 이익 제공의 의사표시 또는 그 제공을 약속하는 행위인 기부행위를 금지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기부행위를 금지하는 이유는 뭘까요? 기부행위는 후보자의 지지 기반을 조성하는 데에 기여하거나 매수행위와 결부될 가능성이 높아 이를 허용할 경우 선거 자체가 후보자의 인물 식견 및 정책 등을 평가받는 기회가 되기보다는 후보자의 자금력을 겨루는 과정으로 타락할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이를 방지하기 위해 금지하고 있는 겁니다. 또 그동안 우리 사회에 퍼져 있던 관행적이고 음성적인 금품 등 제공 행위를 효과적으로 근절하고 청산해 새로운 선거문화 풍토를 조성하기 위해서 기부행위를 금지하고 있는데요. 이때 기부행위의 상대방은 선거운동원이든 정당원이든 상관없으며 기관 단체 시설은 당해 선거구 안에 활동의 근거를 두고 있는 다수인의 계속적인 조직이나 시설이면 충분하고 반드시 민법상 법인과 같이 형식적 실질적 요건을 갖춘 단체로 그 범위를 제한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법에 규정하고 있는 당해 선거구 안에 있는 자는 선거구 내에 주소나 거소를 갖는 자는 물론 선거구 안에 일시적으로 체재하는 자도 포함하며 선거구민과 연고가 있는 자란 일정한 혈연적 인간적 관계를 가지고 있어 선거구민의 의사결정에 직접적 또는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기부행위는 직접적인 제공 이외에 제공의 의사표시나 약속도 해당하며 기부행위를 약속한 후 사후에 이를 취소했다고 하더라도 기부행위 위반죄는 성립합니다. 기부행위에 해당하는 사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진정한 의미의 자원봉사자로 하여금 선거운동을 하게 한 후 금품을 제공했다면 이는 기부행위에 해당하며 마을 경로당을 방문하여 음료수 등을 제공하는 경우에도 기부행위에 해당합니다. 선거사무소 외벽에 자비를 들여 이십사 인승 버스 두 대를 전철역까지 운행하겠다고 기재한 현수막을 설치해 선거구민이 보게 하고 같은 내용의 선거 공약을 담은 선거 공보를 선거구민들에게 우송한 행위 역시 법에서 금지하는 이익 제공을 약속하는 기부행위에 해당합니다. 한편 공직선거법은 통상적인 정당활동과 관련한 행위나 의례적 행위, 구호적 자선적 행위, 직무상 행위, 법령의 규정에 근거하여 금품 등을 찬조 출연 또는 제공하는 행위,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규칙으로 정하는 행위 등은 기부행위로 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중앙당이 시도당의 사무소 설치 운영비, 조직활동비, 지원금을 지원하거나 유급사무 직원에게 급여를 지급하거나 친족의 관혼상제 의식, 기타 경조사에 축부의금품을 제공하거나 장애인 복지시설에 의연금품이나 구호물품을 제공하는 행위 등은 기부행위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어떠세요? 기부행위의 금지에 대해서 이제 좀 이해가 되시나요? 법이 규정한 기부행위의 금지 제한 등 위반죄를 저지른 사람은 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지거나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는데요. 법을 위반하지 않도록 주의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것이 궁금하다였습니다.
선거와 관련된 다양한 궁금증을 풀어주는 티비 똑똑한 선거 알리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선거범죄 과태료, 포상금 제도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김서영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오늘 티비 똑똑한 선거 알림이의 키워드는 선거범죄 과태료 포상금 제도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설 명절을 맞아 정치인 등이 설 인사의 명목에 명절 선물을 유권자에게 제공하는 등의 위법 행위가 발생할 우려가 있다고 보고 전국적으로 특별 예방활동과 단속활동을 강화합니다. 특히 금품이나 음식물 등을 제공받은 사람에게는 최고 삼천만 원의 범위에서 열 배 이상 오십 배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고 위법행위 신고자에게는 최고 오억 원의 포상금도 지급할 방침인데요. 이 같은 선거범죄의 과태료 제도나 포상금 제도는 공직선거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선거범죄에 대한 과태료 제도와 포상금 제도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텐데요. 먼저 과태료 제도입니다. 공직선거법은 선거에 관하여 기부행위가 제한되는 자로부터 금전, 물품, 음식물, 서적, 관광, 기타 교통편의 등을 제공받은 자에게는 가액이 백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를 제외하고 그 제공받은 금액 또는 음식물, 물품 가액의 열 배 이상 오십 배 이하 상당하는 금액의 과태료를 부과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때 주례를 제공받은 경우는 이백만 원이 부과되며 그 외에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규칙으로 정한 기준에 따라 최고 삼천만 원까지 과태료가 부과되는데요. 만약 대상자가 제공받은 음식이나 물품의 가액이 명확하지 않은 경우에는 통상적인 거래 가격 또는 시장 가격을 기준으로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그러면 어떤 경우에 과태료가 부과되는지 알아볼까요? 후보자가 되려는 사람의 지지단체로부터 교통편의와 음식물을 제공받았거나 출판기념회에 참석하면서 음식물과 교통편의를 제공받았다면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또 후보자의 선거사무장으로부터 선거운동과 관련하여 금품을 제공받거나 후보자의 측근으로부터 후보자에 대한 지지를 부탁받으며 주류와 음식물을 제공받는 경우에도 과태료가 부과되는데요. 특히 선거와 관련하여 금전, 물품 등을 제공받은 사람으로서 금전, 물품 등의 제공을 알선, 권유, 요구하였거나 금전, 물품 등이 제공된 각종 모임, 집회 및 행사를 주관 주최했거나 금전, 물품 등이 제공된 각종 모임, 집회 및 행사에 참석할 것을 연락하거나 독려하는 등 다른 사람의 앞장서서 행동한 경우에는 제공받은 가액의 오십 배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다만 제공받은 금액 또는 음식물, 물품 등을 선거관리위원회에 반환하고 자수한 경우에는 그 과태료는 감경 또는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포상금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가 인지하기 전에 선거범죄 행위를 신고한 자에게는 최고 오억 원의 범위 안에서 범죄신고 포상금을 지급합니다. 이렇게 범죄신고 포상금 제도를 마련한 이유는 선거범죄 신고자에게 직접적인 경제적 혜택을 제공하여 선거범죄 신고를 적극 유도하고 선거범죄의 예방과 단속의 실효성을 거두기 위해서인데요. 포상금 지급은 선거관리위원회에 신고한 경우에 한하며 수사기관에 신고한 경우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포상금은 선거관리위원회가 인지하기 전에 범죄 혐의자의 성명, 주소, 위반 일시, 내용, 장소 등 구체적인 범죄 사실을 신고하여 선거관리위원회가 조사, 조치한 경우에 지급되며 만약 금전 물품을 제공받은 자가 신고하는 경우에는 제공받은 금전 물품을 제출해야 합니다. 포상금을 지급할 때는 법이 정한 방법과 절차에 따라 신고자에 대한 포상은 오억 원의 범위 안에서 포상금 심사위원회의 의결을 거쳐 읍면동 선거관리위원회를 제외한 각급 선거관리위원장이 포상하되 익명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또 선거범죄에 관한 신고로 인하여 당선인의 당선 무효에 해당하는 형이 확정된 경우에는 그 신고자에게 추가로 포상할 수 있습니다.
만약 포상금 지급 후 담합 등 거짓의 방법으로 신고한 사실이 발견되거나 혐의 없음, 죄가 안됨의 불기소 처분이 있는 경우와 무죄 판결이 확정된 경우에는 포상금을 반환해야 합니다. 선거범죄 위반 행위 신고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를 이용하여 편리하게 신고할 수 있습니다. 한편 선거범죄 자수자에 대해서는 형을 감경해주거나 면제해줍니다. 매수 및 이해유도죄 또는 기부행위의 금지, 제한 위반죄를 범한 사람 중 금전, 물품, 그 밖의 이익 등을 받거나 받기로 승낙한 자가 자수한 때나 다른 사람의 지시에 따라 매수 및 이해유도죄 또는 기부행위의 금지, 제한 위반죄를 범한 사람 중 금전, 물품, 그 밖의 재산상의 이익이나 공사의 직을 제공하거나 그 제공을 약속한 자가 자수한 때에 해당하는데요. 하지만 감경이나 면제 대상이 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후보자 및 그 배우자, 후보자 또는 그 배우자의 직계 존비속 및 형제자매, 후보자의 직계비속 및 형제자매의 배우자나 거짓의 방법으로 이익 등을 받거나 받기로 승낙한 사람은 감경이나 면제 대상자가 아닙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선거범죄의 과태료 제도나 포상금 제도는 선거범죄의 예방과 단속의 실효성을 거두기 위해서인데요. 만약 선거법 위반 행위를 발견했다면 전국 어디서나 일삼구공 번이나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로 신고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티비 똑똑한 선거알림이었습니다.
민족 최대 명절인 설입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족과 함께 집에 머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마음만큼은 풍요롭고 행복하게 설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한국선거방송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